1월 12일 주일 마지막에 승리하라. 읽을 말씀 골로새서 2장 12절에서 19절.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초나라를 세운 패왕 항우가 진나라를 무너뜨린 뒤 고향으로 돌아갈 때의 이야기입니다. 한 고을의 제후로 군사를 일으켜 통일된 나라를 무너뜨린 항우의 기세는 엄청났습니다. 항우 역시 스스로의 모습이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자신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비단옷을 입고 고향으로 돌아간다라는 뜻의 금의 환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항우와 비슷한 시기에 거병한 유방은 맞붙는 전투마다 번번이 패했습니다. 어찌나 자주 패했던지 나중에는 항우를 피해 서쪽 첩첩산중에 쌓여있는 한중, 중국 산시성 남부에 있는 도시로 도망을 갔습니다. 중앙의 패권을 차지하지 못하고 왼쪽으로 도망간 유방의 모습에서 낮은 자리로 쫓겨난다라는 뜻의 좌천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유방은 한중에서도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가장 중요한 전투에서 항우를 사면초가 신세로 만들어 새로운 통일 중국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전투에서 패배해도 결국 마지막에 승리하는 사람이 전쟁에서 이기는 진정한 승자입니다. 세상에서의 수많은 고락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이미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주님을 믿음으로 마지막까지 승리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이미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담대하게 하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떠나지 않는 승리하는 성도가 됩시다.